안녕하십니까. 2024년 12월 토끼띠 운세입니다. 자, 12월의 베스트 토끼띠 되겠습니다. 예. 자, 뭐, 물 들어올 때 노져라. 뭐 그런 말이 있듯이, 토끼띠 여러분들에게 원래는 뭐 확장에 관해, 확장해서 성공으로 이어지는 내용들이라든지, 각종 뭐 투자라든지, 그죠? 또는 소소하게 어떻게, 뭐 물론, 그 안에 물론 뭐 눈물겨운 사연은 많겠지만, 결국 마지막에 계산을 해보면은, 그래도 토끼띠 여러분들이, 원래 그래도 아주 이렇게 뭡니까? 승리의 순간들이 많았다. 웃을 일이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12월에 드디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도화살의 운세입니다. 자, 도화살이 뭐냐? 보통 우리 인기를 끈다 그러잖아요. 인기. 근데 인기를 꺼서 뭐 하려고? 이게 중요하잖아요. 뭐 어디 뭐 인기 끌어서 좋은 점이, 그러니까 결과로서 말입니다. 결국 이거는 우리가 흔히 이제 신살에서 말하는 도화살은 인기를 끌어서 부를 만드는 겁니다. 부. 경제적으로 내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 도화살이에요. 아시겠죠? 인기를 끌어서 고객이 많이 오는 것들, 그죠? 고객이 많으면 나한테 그만큼 뭐 이렇게 왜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도화살이 많아서 인기를 많이 끌면 각종 선거 있잖아요. 선거라든지 그 사람이 이렇게 당첨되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근데 여기에는 그만큼 이제 책임도 따릅니다. 도화살이 책임이 따릅니다. 자, 미래를 위한 더 큰 부가가치를 추가하게 됩니다. 12월에 경영의 성공, 투자의 성공과 결실이 많이 있고요. 흔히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문서운이 확보되는 그런 길한 순간들이 많습니다. 자, 주의사항입니다. 주의사항은 이 도화살이 신년살이 될 수 있고요. 도화살이 가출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화살은요, 우리 사람으로 하여금 분수를 지키기 어렵게 만듭니다. 모든 왜 우리 길흉을 따질 때 자기 분수를 잘 지키는 거, 나의 어떤 내가 가진 것, 나의 능력, 나의 수준 여기에 맞춰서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인데 미덕이지 않습니까? 근데 도화살 운이 왔을 때는 특히 원래처럼 용띠해에 도화살이 오면 확실한 도화살이 많거든요. 이럴 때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미래를 위한 더 큰 부가가치를 많이 만드실 수 있는데 자칫 이럴 수가 있죠. 신년살이 돼버리면은 나보다 수준 높은 사람들, 손님들, 뭐 화려한 사람들 많이 만나는데 결국 뭐 나한테 돌아오는 건 얼마 없어요. 마치 시다바리 있잖아요. 시다바리. 이게 시다바리라고 보시면 돼요. 시다바리. 시다바리만 시큰한 거야.
연습생 있죠, 연습생. 연습생만 실근하는 거예요. 언제 데뷔하냐고 아시겠죠? 그런 현상들. 결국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려 하다가 뱁새가 황새 노는 물에 좀 이렇게 들어가 있다가 물론 여기서 스톱하면 안 되겠죠. 계속 그렇게 해서 이제 밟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런 어떤 발전적인 것을 우리 보실 수 있다. 자기 사주에 신, 원숭이의 글자가 있으면은 요런 약간 혹독한 맛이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신다면 뭐 아주 큰 결과가 기다리겠죠. 그죠? 그다음 가출이 이루어질 수, 가출이 될 수 있어요. 가출. 왜 가출을 하겠어요? 자기 환경은 밑바닥인데 남들 사는 거 보니까 너무 잘 살아. 가고 싶어 그쪽으로. 그죠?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환경을 무시해버려야 되잖아요. 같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조율을 해서 내가 점점 수준이 높아지면 좋은데 나만 높아질 수가 없잖아. 우리 환경도 같이 높아지는 그건 어렵죠. 그죠? 그건 어렵잖아. 그러다 보니까 환경을 이탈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서 뭐 저는 여기 골짜기 사는데 나 서울 갈래, 뭐 미국 갈래, 아니면 뭐 어디 갈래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입니다. 이럴 때 우리 자제분들은 서울 상경할 일이 많고 유학 갈 일이 많고요. 또 이렇게 왜 결혼할 <laughs> 그런 일 없지만 연애하러 갑니다. 그 다음에 또 때로는 뭐 바람도 날 수 있어요. 이럴 때 자기 사주에 이런 구조, 좌우상충이라는데 이런 구조가 있으면은 좀 더 이런 현상이 있다. 현실을 막 부정할 수 있는. 자, 제 마지막으로 분수를 지키기 어려운 내용 때문에 이런 도화살에 작용해서 내가 과연, 그죠? 제일 위에 언급했던 이런 가장 강력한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선택이 되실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1999년생입니다. 99년생 우리 토끼띠는요, 관운이 전반적으로 상승해요. 자, 여기서 관운은 뭐냐? 관운. 가정과 직장과 자신의 명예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결혼 안 한 분들 있죠. 결혼 안 한 분들은 우리 가정 자체가 막 발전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막 대박 나고 엄마가 막. 그래서 왜 우리 가정이 더 잘 되는 것도 관운입니다. 젊은 분들. 결혼했어. 그러면은 본인의 어떤 가정을 그렇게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예요. 직장에서는 당연히 승진한다, 합격했다. 그죠? 이런 것들입니다. 합격, 승진 또는 가운, 집안의 어떤 좋은 기운들이 많이 확장되죠. 1987년생입니다. 자, 87년생은요, 각종 영업, 비즈니스로 재물운이 상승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은 계약서 같은 것들을 너무 비즈니스를 잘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그죠? 이 사인 잘못해가지고 불이익을 당할 수 있어요. 계약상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1975년생입니다. 75년생 우리 토끼띠는요, 영역 자신의 어떤 뭐 영업적인 영역이든 아니면 부동산을 확장하든 투자, 각종 재테크를 좀 이렇게 잘 이렇게 했던 이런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은 반짝 효과가 많아. 길게 못 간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때 만약에 뭐 길게 가는 줄 알고 이렇게 해요. 뭐 너무 올인해버리면 안 되겠죠. 반짝 효과니까 아주 짧게 치고 빠지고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자, 1963년생 우리 토끼띠 선생님들은요, 굉장히 좋아요. 63년생 토끼띠 여러분 좋은데 안전자산권을 획득할 일이 많아요. 부동산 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 우리가 부동산을 샀는데 임대가 잘 나가는 부동산 사야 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뭔가 미래가 보장된 내용들. 각종 권리증, 라이센스인데 라이센스나 권리증이 굉장히 오래가고 막 프리미엄 막 엄청나게 주는 이런 것들을 내가 갖게 된다거나. 1951년생 우리 쌤들은요, 각종 권리 같은 것들을 후세에 이양시키고 승계해줘야 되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순환 발전은 순환 발전. 나에서 머무른 게 아니라 또 자식들 또는 후손들 이렇게 같이 이렇게 왜 그래서 전체적으로 발전하는 이런 일들이 많다. 자, 토끼띠 여러분, 유종의 미를 잘 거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